질문이 들어와서 이번에 유클리드 알고리즘에 대해서 뭐 간략하게라도 한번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유클리드 알고리즘은 알려진 바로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알고리즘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좀 알아두면 좋겠죠. 아마 수업 때, 뭐 학교 수업을 하면서 뭐 한번 봤을 수도 있고, 아니면 아예 처음 들어봤을 수도 있는데, 좀 큰 숫자들의 최대 공약수를 쉽게 구하는 그러한 알고리즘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어떤 원리인지 한번 보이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 아핀암호를 다루는 데 있어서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A는 BQ 플러스 R 꼴로 나눗셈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즉 A라는 숫자에 대해서 B로 나누었을 때 몫이 Q이고 나머지가 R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유클리드 알고리즘, 뭐 유클리드 호제법이라고 말하죠. 여기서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느냐 하니까 A와 B의 최대 공약수랑 또 뭐가 같냐니까 B와 R의 최대 공약수가 같더라. 이것이 이제 이 유클리드 알고리즘의 하나의 정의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여기서 B보다 A가 더 큰 값으로 잡아야 되겠죠, 당연히. 자, 이렇게 되는 건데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봅시다. A와 B의 최대 공약수, 여기서 이제 한번 증명을 간단하게 해볼 건데 A와 B의 최대 공약수를 한번 C라고 표현해 봅시다. 그러면 A를 A prime C 그리고 B를 B prime C라고 표현할 수 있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위의 식을 한번 보면 A prime C는 B prime C Q 플러스 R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B prime C Q를 좌변으로 넘겨서 C로 묶어버리면 C는 C 곱하기 A prime 마이너스 B prime Q는 R 이렇게 변형이 가능하겠다, 맞죠?
이렇게 하고 나서 보니까 어떻게 되나요? R이 C라는 성분을 갖고 있게 됩니다. 즉, 이 C가 R의 약수가 되게 됩니다. 되겠나요? 그러면 이제 C가 R의 약수가 되니까 B도 지금 A와 B의 최대 공약수가 C였으니까 당연히 C는 B의 약수이기도 하죠. 그러면 C는 B와 R의 뭐가 된다? 공약수가 된다. 여기까지 되겠나요? 이제 C가 뭐가 돼야 돼요? 최대 공약수가 되어야지 끝납니다. C가 B와 R의 최대 공약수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어야 할까요? 지금 C가 B와 R의 공약수라는 것은 밝혀졌지만 최대 공약수라는 건 모르죠. 자, 그래서 이번에는 C가 최대 공약수가 아니라고 해봅시다. C보다 더 큰 어떤 숫자가 B와 R을 나눌 수 있다, 동시에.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당연히 그 더 큰 숫자는 C에 의해서 나눠지게 되겠죠. 그리고 그래서 최대 공약수를 C에다가 D를 더 곱한 이런 것을 최대 공약수라고 한번 해봅시다. 당연하지만 D는 1보다 무조건 커야 되겠죠. 1이 돼버리면 C가 최대 공약수가 될 테니까. 지금 C가 최대 공약수가 아니라고 가정을 한 겁니다. 그러면 이제 모순이 생기면 뭐가 될까요? 바로 귀류법이 되겠습니다. 자, 한번 봅시다. 원래 우리가 알고 있던 식 A는 BQ 플러스 R에서 이제 좀 변형해서 A가 A'C로 바꿀 수 있고 B가 B'C에다가 Q, 그리고 R을 이제 어떻게 표현해 볼까요? 어차피 R의 최대 공약수가 C와 D니까 C, D의 R' 이렇게 표현해도 되겠다, 맞죠? C, D의 R' 이렇게 표현하겠습니다. 여기서 R은 C, D, R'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자, 여기서 이제 뭐 할 수 있을까요? C, C, C 소거하면 A'은 B' Q 플러스 D, R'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B도 어떻게 되는 거예요? CD에 의해서 나눠지는 거죠. 그러면 원래 우리가 C를 빼내서 B에서 C를 빼내서 B'C 이렇게 표현했는데 여기서 이제 C에서는 나왔으니까 B'에서 또 D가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이번엔 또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B2' DQ 플러스 R, DR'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여기서 B'은 B2'에다가 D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내용이 좀 어렵죠. 이렇게 하고 나서 보니까 우리 여기에도 D가 들어가 있고 여기도 D가 들어가 있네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양변을 D로 나눴을 때 우변이 D로 나누어지니까 좌변도 D로 나눠져야 되겠죠. 맞죠? 그래서 A'이 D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A'이 D로 나누어지는데 지금 보니까 B'도 뭐가 되는 거예요? B'도 D로 나누어지죠. 그런데 봅시다. 우리 A와 B의 최대 공약수를 C라고 잡았잖아요. 그리고 A에서 C를 묶어내서 A'C, 그리고 B에서 C를 묶어내서 B'C 이렇게 됐죠. 그러면 원래 A와 B, A'과 B'은 뭐가 돼야 돼요? 서로 소가 돼야 됩니다. 맞죠? 그런데 D로 나누어 둘 다 D로 나누어지니까 A'과 B'는 D로 나누어지는 이런 숫자가 됩니다. 그리고 D는 1보다 큰 숫자라고 했으니까 서로소가 될 수가 없죠. 따라서 모순. 왜 모순이 생겼죠? CD가 최대 공약수라고 하니까. 즉 C가 최대 공약수가 아니라 C보다 더 큰 최대 공약수가 있다라고 하니까 모순이 생겼죠. 따라서 뭐가 된다? C가 최대 공약수가 되어야 된다. 무엇에? B와 R의. 여기까지 되겠나요? 최종적으로 뭐가 되는 거예요? A와 B의 최대 공약수를 C라고 하니까 B와 R의 최대 공약수도 CD가 아니라 C가 되더라.
앞에 증명을 봤으면 알겠지만 우선 얘가 만족하다는 걸 알겠다, 맞죠? A와 B의 최대 공약수와 B와 R의 최대 공약수가 같다. 이것은 알겠는데 그럼 이걸 어디 써먹냐? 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하나 예를 들어 봅시다. 예를 들어서 1147 이라는 숫자가 있고 1564라는 숫자가 있다 해봅시다. 이 두 숫자의 최대 공약수를 구해봅시다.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우리 그냥 최대 공약수 구하려면 2로 나눠봐야 되고 3으로 나눠봐야 되고 해서 이 각각의 숫자들을 소인수분해 한 다음에 그 소인수분해 된 숫자들 중에서 공통성분들을 찾아봐야 된다, 맞죠? 그래서 사실은 숫자가 커지면 커질수록 우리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나중에 뭐 이 우리 아핀암호 다음에 할 것을 보면 알겠지만 이 뭐 나머지들이나 그리고 큰 소수를 구하는 것, 큰 소수를 만드는 것, 이런 것들을 되게 보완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 두 개의 최대 공약수를 한번 구하는 것을 이 유클리드 알고리즘을 한번 활용해 보자 라는 겁니다. 그러면 1564라는 숫자가 있는데 이 숫자를 우선 1147로 나눠 봅시다. 왜냐하면 더 큰 숫자니까, 맞죠? 나누면 몫은 1이 될 거고 나머지는 뭐가 되죠? 417 이런 숫자가 되게 됩니다. 계산하면 맞나요? 맞겠죠 뭐. 자, 그러면 봅시다. 우리 얘와 얘의 최대 공약수 구하는 건데 이제 얘와 얘의 최대 공약수 구하는 걸로 바꿀 수 있겠죠. 되겠나요? 그럼 똑같은 과정을 또 해보는 겁니다. 1147은 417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나요? 두 개밖에 못 가지겠죠? 몫은 2가 될 거고 그러면 834가 되니까 나머지는 뭐가 되나요? 313 맞나요? 지금 바로바로 하는 거다 보니까 숫자가 좀 헷갈리는데 자, 또 역시나 우리가 1564와 1147의 최대 공약수를 구하려고 했는데 1147과 417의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 걸로 문제를 바꿨어요. 바꾸고 나서 똑같이 나누니까 이제 뭐 어떻게 바뀌는 거예요? 1147과 417의 최대 공약수 대신에 417과 313의 최대 공약수로 바뀌게 되는 거죠. 같은 과정을 또 하는 겁니다. 417 다시 417은 313 곱하기 1 플러스 얼마? 104. 똑같은 가정 313은 104 곱하기 1, 아, 곱하기 1이 아니죠. 104 곱하기 3 플러스 아이고 1. 아, 그냥 막 던진 거였는데 하필이면 또 1이 나왔네. <laughs> 자, 그 다음 뭐가 될까요? 104는 1 곱하기 104 플러스 0. 보면 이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바로 이 부분이죠. 사실 여기까지 왔으면 끝났는데 313과 104에 대한 최대 공약수가 뭐와 뭐와 같다? 104와 1의 최대 공약수와 같다. 근데 104와 1의 최대 공약수는 뭐가 될까요? 당연히 나눠 떨어지는 걸로 봐도 알겠지만 1이 되겠다. 맞죠? 그래서 최대 공약수가 1이다. 즉, 이 두 숫자는 서로소다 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하필이면 서로소가 됐네. 그러면 다른 숫자 한번 봅시다. 515가 있고 750 있다고 해봅시다. 이 두 숫자의 최대 공약수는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될까? 한번 봅시다. 그럼 750을 515로 나누면 몫은 1, 나머지는 235가 되겠다. 맞죠? 자, 515를 235로 나누면 몫은 2가 되고 나머지는 45. 235를 45로 나누면 몫은 얼마죠? 5가 되나? 자, 그리고 10. 자, 45를 10으로 나누면 몫은 4, 나머지는 5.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10을 5로 나누면 몫은 2, 나머지는 0. 자, 나머지가 0이 돼버리면 사실은 이미 끝난 거죠. 나머지가 0이 되는 순간 끝나고 그 위에 것을 보면 여기서 이제 뭘 보면 될까요? 45와 10의 최대 공약수가 10과 5의 최대 공약수가 된다. 그런데 어차피 10은 5로 나누어 떨어진다. 따라서 최대 공약수는 뭐가 된다? 5라는 값이 된다. 이렇게 확인이 가능해집니다. 이게 이제 유클리드 알고리즘에서 이 A와 B의 최대 공약수와 B와 R의 최대 공약수가 같다는 것을 이용해서 뭘 할 수 있다? 큰 숫자들을 쉽게 최대 공약수를 구할 수 있게 되겠다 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유클리드 알고리즘을 자, 그럼 이 유클리드 알고리즘을 어디 써먹는데, 왜 지금 아핀암호에 이걸 쓰라는 건데? 라고 할 수 있는데, 아이고, 자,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조금 알아두면 좋을 게, 이 최대 공약수를 예를 들어서 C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어떻게 표현 가능하냐면 A에다가 어떤 숫자 곱하고 그리고 B에다가 어떤 숫자 곱해서 두 개 더한 값으로 항상 C를 만들어낼 수 있다 라는 이런 새로운 개념을 만들어낼 수 있게 됩니다. 근데 이건 좀 어려우니까 여기까지는 설명을 안 할게요. 뭐 예를 들어 보면 어떤 게 있을까요? 12와 9의 최대 공약수는 3이 되는데 어떻게 만들 수 있어요? 12에다가 1 곱하고 9에다가 마이너스 1 곱하면 3으로 만들어낼 수 있죠. 그래서 두 숫자의 최대 공약수를 만들어낼 수 있는 조합들이 무조건 만들어진다. 무조건 만들어낼 수 있다 라는 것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한번 뭐 궁금하면 찾아보면 좋겠고, 여기서 이것까지 설명은 안 할게요. 너무 설명이 길어져서 지금 벌써 좀 어려워할 친구들이 있거나 아니면 벌써 포기할 애들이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이거 한번 해보시고, 그러면 우리가 한번 앞에서 15에 대해서 한번 해봅시다. 어떤 게 있었냐면 문제에서 이런 거였어요. Fx가 15x modulo 26이면 이때 이 해독함수에서 해독함수 f inverse x는 tx mod 26, 여기서 이 t는 얼마일까를 물어봤습니다. 맞나요? 되겠나요? 그런데 이 t라는 건 어떤 거였어요? 15랑 t랑 곱하면 1이 된다. 어디에서? mod 26에서. 이렇게 되는 거였어요. 그러면 지금 이 형태를 어떻게 써먹을 건데? 라는 건데, 우리가 modulo 26상에서 26의 배수들은 전부 다 0이 되잖아요. 맞나요? 그러면 15랑 26만으로 표현할 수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즉 15x 플러스 26y는 1꼴로 표현할 수 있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26y는 사라지면서 15x가 1이 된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여기서 나온 x를 t라고 해버리면 끝나는 문제가 됩니다. 되겠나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바꾼다? 이 유클리드 알고리즘에서 나오는 이 식을 이용해 먹기 위해서 우리는 26과 이 15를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 형태, 그리고 그 형태에서 유클리드 알고리즘 역과정을 이용하겠다라는 개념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좀 지우고 해봅시다, 다시. 그러면 15와 26으로 식을 표현하는 게 되는 거죠. 따라서 26은 15 곱하기 1 플러스 11, 그리고 15는 11 곱하기 1 플러스 4, 11은 4 곱하기 2 플러스 3, 4는 3 곱하기 1 플러스 1. 자, 뭐 더 나눠보지 않더라도 3을 1로 나누면 나머지는 0이 되니까 끝나겠다, 맞죠? 그래서 지금 1이 나왔고 우리가 하려는 거는 26하고 15로 표현하는 겁니다. 맞죠? 그래서 이제 이 역과정을 어떻게 써먹을 거냐 하면, 자, 나머지는 다른 것들 이런 식으로 표현할 겁니다. 그러면 첫 번째 이거부터 해봅시다. 1은 뭐와 같다? 4에다가 3 곱하기 1과 같다. 3은 뭐와 같다? 11 마이너스 4 곱하기 2와 같다. 4는 15 마이너스 11 곱하기 1과 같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11은 26 마이너스 15 곱하기 1과 같다. 자, 여기서 보면 어차피 우리가 원래 나누는 수를 나눌 수를 나누는 것과 나머지, 그리고 이 나머지로 다시 또 나누고 다시 또 나머지로 나누고 했기 때문에 나머지만 만들어 놓으면 다 그 전의 수들이 나오게 되는 거죠. 이렇게 11 그리고 4, 3 이런 식으로 그대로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 수를 여기 대입하고 이 수를 여기 대입하고 이 수를 여기 대입해버리는 구조가 됩니다. 한번 차근차근 다시 봅시다. 1이라는 값은 4-3 곱하기 1이다. 여기서 3 대신에 이제 11-4 곱하기 2를 넣으면 되겠죠. 따라서 4-에 11-4 곱하기 2 곱하기 1 이렇게 표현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형태들을 보기 위해서 이왕이면 이 나머지가 되는 값들, 나머지 어떤 값들은 웬만하면 같이 계산을 하지 않고 곱하기 형태로 계속 표현해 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 나면 이제 뭐가 됐나요? 4와 11이 남게 되는 거죠. 4 마이너스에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4 곱하기 2 곱하기 1이니까 4가 총 3개 됩니다. 그리고 11은 마이너스 1개 이렇게 표현해주면 되겠죠. 자, 이제 우리 3 대신에 3을 대신해서 넣었으니까 이제 4를 대신해서 넣으면 됩니다. 맞죠? 그럼 4는 또 어떻게 되는 건가요? 15 마이너스 11 곱하기 1 곱하기 3 플러스 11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다. 맞죠? 그럼 15는 몇 개 있다? 3개 있다. 그리고 11이 마이너스 1개 3이니까 마이너스 3개, 마이너스 4개가 되겠다. 맞죠? 그래서 플러스 11이 마이너스 4개. 또 11 대신에 뭘 하면 되나요? 26 마이너스 15 곱하기 1 똑같은 방식으로 하면 됩니다. 맞죠? 15 곱하기 3 플러스 26 마이너스 15 곱하기 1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어떻게 될까요? 15는 3개 있는데 15 4개 더 넣어놨으니까 15 곱하기 7 플러스 26에 대해서 마이너스 4개 이렇게 되겠다. 맞죠? 원래 구하는 건 뭐였어요? 15에 어떤 숫자 곱하면 1이 되냐? 어디에서? modulo 26에서. 따라서 어떻게 할 수 있나요? 15 곱하기 7 플러스 26 곱하기 마이너스 4는 modulo 1, modulo 26상에서 1과 같다. modulo 26상이니까 26의 배수들은 전부 다 0이 된다. 따라서 15 곱하기 7은 1이 된다. 어디에서? mod 26에서. 따라서 t는 뭐가 될까요? 7. 이런 식으로도 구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유클리드 알고리즘을 역으로 계산해서 이 값을 구하는 계산 방식이 되겠습니다. 당연히 15 말고 다른 숫자들도 똑같은 방식으로 접근하면 되겠죠.